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가만히 있으면 먹을 수 있는 실수를 왜 만화까지 쓰면서 못 먹는 거지? 자, 관물을 아, 먼저 시... 깔은다, 음에 네. 관물을 깔발발발발. 속으로 좀해 봐. 아니, 면 해분복귀를 봐 봐. 해분복귀 시... 바로 봐 봐. 시... 아 씨발. 시... 시... 바... 아! 아, 시... 아, 아, 시... 아, 아 죽었다 그냥. 자, 아, 여기 박쳐 가요. 지금. 아 예. 아니, 막지 마. 씨 아니, 막지 말라 시... 했어, 나는. 아, 어깨 펴. 씨발. 아 씨발. 아, 이 진짜. 나도 미치겠다 아, 죽었다 그냥. 안경 벗어 봐, 씨발. 슈퍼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예. 아이들이 저를 불러요. 아니 생? 네? 아 저를 불러 선생님 제가 네. 지금 플레에서 어. 야가들 플레에서 지금 야가들 당해서 지금 좋댔어요 지금 열 판을 하면 한두판 이기거든요. 아, 근데 그 어느 정도 실력인지 모르니까 뭐한판 정도 는 봐야 돼요. 어떻게 털리는지 아, 라인전 아, 들고 뭐 어떻게 당하는지를 뭐 알아야 되니까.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도를 이제 적으면서 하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제가 이제 대충 이제 적으면서 이제 진짜 아이고야, 탑을 아이고야. 제대로 공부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김성태 핵기는다 닦아요. 그 정도는 닦는데. 아 진짜. 근데 봤어요? 에? 네? 해봤어? 그 옛날에 제가 왔을 때 그때 시절 아니에요. 그 맞지. 그, 그 그때 제가 옆에서 메이플 할 때? 거의 그때랑 지금 똑같아요. 똑같은데 네. 이기는데 뭘, 왜 이기냐면 내가 탱커 하면 이겨. 롤력으로 이기네. 어, 살짝 그러네. 네. 근데 나는 이제 그런 탑 라이너가 되고 싶지 않은 거야. 이델리아, 아트록스, 피오라, 잭스 이런 것잖아요. 진짜 탑 아니 이런 가짜 탑들 말고 막 오르라고 말파하고 막아왜 갑자기 또 탑을 하시는데 근데 왜 갑자기 탑을 하시는요 제가 원래는 이제 뭐 하냐면 음. 탑을 내가 너무 구도를 모르니까 탑 구도를 좀 알면서 모든 라인 다이아 원을 일단 좀 찍을라 아 찍을래. 이제 게임 보드 능력 좀 올리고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보이 있게 시작을 했는데 쉽지가 아, 컴퓨터 사려고 욕금 받는다는데 지금 그건 아니지 컴퓨터 살 돈이 없겠어요 지금 예? 아... 네? 내가 구도를 몰라 근데 구도를 좀 알면 잘할 것 같은데 그런 걸 아예 몰라 아 근데 그거는 단기간에 안 들어요 예? 그러니까 구도의 큰 그거는 이제 나 가지고 수 있는데 그런 세세한 들교하는 이 그런 건 바로바로 안 들어. 라인전에 기초를. 좀 라인전에 매번. 기초로 가능하죠. 어, 전수찬이 또 이제 뭐그 있잖아 페이커한테 블라디 인정받고 아, 페이커가 전수찬한테 블라디를 못. 전수찬만의 먹... 개새끼가 멸망전 할 때는 다 따기 다 따기 하더만. 전수찬의 이러면... 블라디를 보고 페이커 선배님 뭐라 그랬습니까? 뭐라 그랬죠? 와, 블라디 같다. 네, 블라디 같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러니까 탑하면 전수찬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네. 당신의 눈높이 교육을 하기 전에 아니, 아니 랭크를 하기 전에 한 번만 보세요 예? 봅시다, 라인전, 아, 봅시다. 아, 부끄러워도 원래 배우면서 가는 거예요 그럼 라인전을 제가 다몇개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일단. 없나요? 아. 앞라인 잡고 있다가 없습니다. 뒤로 표시 떠서 최대한 표시 안 주려고 앞으로 갔고요 아 여기서부터 그럼 틀렸는데? 예? 아. 맞춰보세요 여기서 왜 틀렸는지 내 위치를 보여줬으면 안 돼요 아니요 이거 맞출 때까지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요 어.. 이거 표식을 어, 없애면 안.. 없앴어야된다 됐어요? 근데 표식을 없애려고 앞으로 간건데? 그 30%만 맞았어요 30%만 이거 마실 때까지 다음 단그로못 넘어가요 밥도 못 먹어요 이러면 우리 정글이 다 아래에 있는데 여기까지 지금 나간게 마음에 안듬 아이 고도 아니지 표식이 부쉬에 있어야 안없어지 아휴.. 씨발 보면 보면은 음. 그걸 알아야 돼요. 피오라 상자는 원리를 알아야 돼요. 어.. 네. 뒤에 떴죠. 예. 네. 피오라 터트리 힘들죠. 예. 네. 그럼 다음 표식은 앞쪽에 뜬단 말이에요. 그렇죠? 뭐? 아예 무조건이에요? 무조건이에요. 서쪽이랑 남쪽에 뜬다? 그러면 다음 표식은 북쪽이나 동쪽 동쪽이 떠요. 이게 예그다 예, 뭐라고 다시 한번. 다음 표식은 북쪽이나 동쪽이 뜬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 떴으면 예. 예. 그 밑에는 안 뜬다는 거예요. 아, 선생님 피오라 표식이 동서 남북이에요. 아니면 그 이게 360도 이게 입체 입체적으로 그냥 동서 남북 동서 남북 딱네 방향. 아, 딱 방향이 이렇게밖에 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막 중간 막 북서쪽 이런 건 아예 어, 없지. 시바로 막 시바 시계 방향으로 뭐지 다 있냐? 계산기지 네. 그러면. 네. 라인전이 일부 선수부터 시작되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심리전을 지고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네. 피오라가 빼잖아요. 네. 다음 표식은 앞쪽으로 떠요. 네. 그럼 피오라가 한 표식을 먼저 먹고 시작합니다. 잘 봐요. 네. 이러면 심리적으로 압박이 들어와요 오! 오우! 그래 나 이런 거 배우고 싶었어 그럼 잭스가 해야 되는 행동은 뭐냐면 여기서 뒤로 가서 표식를 하나 빼요 네 그리고 5초 뒤에 다시 앞으로 가서 피오라한테 보여가지고 앞 표식을 미리 줘요 네 그럼 앞 표식 뜨겠죠? 네 그럼 앞 표식이 떴을 때 다시 뒤로 가요 이게... 그러면 이제 다시 네. 뒷 표식으로 라인저로 시작을 하는 거지 아와좀 어려운 어렵, 디테일 어렵네 어. 자 그럼 당신이 지금 뒤로 빠졌죠? 네 뒤로 빠진 순간 뭐 어떻게 돼요? 어이렙이 밀려요 1렙 밀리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 주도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존나 중요한 거네. 1레 그치. 1레벨 구도가 제일 중요하거든. 아, 1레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굴러가는 거예요, 그냥. 아. 음... 오... 오... 아, 제가 근데 영상 본 잭스들은 항상 피오라들은 1레 2렙을 먼저 잡는데 저는 안 잡혀요. 일단 그거 알아야 돼요. 아, 피오라 1레 W 스킬 쿨타임 몇, 몇 초인지 알아요? 24초. 정확히 아, 정확히 24초. 24초일 겁니다, 아마도. 네. 24초. 근데 이런 주요 스킬들 알아야 돼요. 오. 잭스 1레비 1오초일 겁니다. 17초 내에 너프 먹었네. 너프 먹어주면 됐나보다. 원래 15, 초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알아야 돼요. 내가 단격을 쓰고 웅수를 썼을 때 자기 보면 알잖아요. 네. 나랑 얘랑 쿨타임이 정확히 몇 초가 차이나는지. 7초 차이나죠. 네. 다음 단격타임에는 얘는 7초 동안 웅수가 없다는 걸 머리 속에 알고 라인을 해야 된다. 이말이 어, 맞네. 아, 그럼 이초 남았을 때 들어가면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웅수 못 쓰네. 죽었다 깨어나도 웅수 못 쓰지. 원답 어렵다. 이 모든 지금 이거는 이런 식으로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존나 어렵네. 아, 잭슨은 이제, 이, 이, 이제 이제부터 알면 돼요. 초반 라인에서는 잭슨은 2 7초 네. W 24초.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알아야 돼요. 당신 쫄면. 그아 아, 조금 잠깐 아씨 이발 뭐냐. 아 이거 봐. <laughs> 제가 피우라고 당시 잭스. 예 네. 칼을 들고잖아요. 예를 들어서 칼을 들고. 다그 하고 있잖아요. 네. 저 몽둥이. 네. 당시 네. 자, 몽둥이 들고 이제 그냥 하고 있잖아요. 네. 배때기 싹싹 싹 때리고 가는 거야. 짤기로. 얘 짤기로. 배때지를 막 이렇게 때리고 가는 거예요. 예. 네. 그럼 그 어쩔 수 없잖아. 어쩔 수 없는 것이 네. 그러니까 그 거리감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인 거죠. 선생님, 근데 제가 본그 영상 구도에서는 그런 식으로 미년 치다가 짧게 하고 치고 나가잖아요. 앞으로 나가 가지고 패면 된다고 하던데요? 어, 네. 시뮬레이션 다시 들어갑니다. 네. 시뮬레이션 자 미년 자먹자 미년 먹어봐요. 네. 자 패딩 차타팡더 어, 우수 바로 우수요 거기서 바로 우수. 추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수인데요. 그러면 떨려서 죽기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잭스가 공속이 존나 늘어지고 큐팡 더블 우다싶어요 이가 안이안 들어가요? 대신 이만 들어오죠. 아, 근데 맞... 공속 이미 늘어진 상태잖아. 웅수를 맞으면. 웅수 맞으면 공속 늘어진거 알아요? 모르죠. 당당하다. <laughs> 당당해. 이렇게 당당한데 야. 우리가 뭐라 하겠어. 그러면 직가방귀 빠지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 피오라턴이잖아. 네. 그럼 큐스 계속 찌르면 끝이에요. 거기서 라인전이 끝나는 거예요. 내가 배테질한테 딱 찌르고 도망갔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대가 찌르러 온다. 바로 웅수. 가보겠습니다. 아, 그거도 나왔으면 좋겠네. 아니 씨발 선프인데 없으면 도대체 왜 하는 거예요, 당신 뭐무게예요 아, <laughs> 당신 선비다. 설령해서 선비뭐합니까 자작 무난한 건 제이스인 것 같습니다. 제이스가 만약에 밴 나왔다. 예. 그러면 그다음 선픽은. 전복에 뭐그 이렐리아뭐 피오라, 잭스. 지랄 빠였네. <laughs> 일단 이렐리아 선픽은 절대면 안 돼요. 지금 뭐 메타가 이렐리아 좀 버프 받았다는 소리도 들었긴 했는데 그것 때문은 아니고 저 몰라요. 그걸 저 이렉킹 보고 하는 건데 그냥. 아, 그건 안 되고. 아, 네. 그나마 <laughs> 어, 미니언을 이렇게 떡해서. 아니, 부시에서 평타 때리면 안 돼요. 시야 보이잖아요. 네. 팁이 죠. 죠. 잡치. 아, 제이스가 가 e 레레 i m i t e d t h 맞춰도 데미지가 너무 약해 don't know. I don't 리 n o w I don't know. I don't 아, 이 새끼 존나 꼴밖에 자꾸 부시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래서 당신이 부시 쪽으로 빙을 잡아야지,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제가 노래 아, 란 게임이 원래 그래요. 당신이 왼쪽으로 가면상대는 오른쪽 대각선으로 가고, 아, 봐 위쪽도 바뀌었잖아. 또 보니까 왼쪽 꼭 대각선으로 가 이런 싸가지 없는... 아씨! 아 씨! 엘프. 어. 프 어, 선생님 저질거 같은데요? 이제? 이젠 지죠, 만화가 없으니까. 요 라인 할수 있어요? 어... 모르겠어요. 근데 리신이 오면... 왔어요. 빼세요. 네? 아, 불 쓰면... 아, 불 쓰면 살았는데... 아니, 이거 그왜그 눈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 미신이랑... 아, 한 번만 좀더 빨리... 지랄 빨고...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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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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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으면 먹을 수 있는 실수를 왜 만화까지 쓰면서 못 먹는 거지? 차습니다치 상대 없잖아요... 네, 근거리로 바꾸세요 왜 근거리로 바꾸지 알아요? 상대방 왔을 때 바로 원거리로 바꾼 다음에 때리려고 해요 아 그.. 그 첫타가 이제 방망이 까이니까 예.. 이런 식으로? 예.. 깎이는 표시가 보이잖아요. 아, 보이잖아요. 아, 보이잖아요 아 맞네 저 몰랐어요 아, 이해했어요 확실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미니언이 없는데 왜씨가 그거를 무기 걸고 q 쓰고 빨리 집 가요 쟤 q 쓰고 어떡해요 집가요오오미니먹어요 먹어요 그냥 쳐 어, 무빙이 너무 강제돼 있어. 무빙이 너무 강제돼 있어. 타워 왼쪽만 있어. 왼쪽 문밖에 못 치잖아. 자, 원거리로 큰 띄어. 던고 깃값. 원거리퀴큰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씨발려나. 정신이 없네. 그럴 때는 시트를 가져가세요. 당는 문을 오이티로 가야 돼. 아아 아아 예아 요거는 예. 헤헤쓰예 감사합니다 여기서 디테일 이걸로 한칸? 한칸 도 한칸 도 한칸 도 이거 망설이는 순간 못 먹는 거예요나 같으면 이거 먹고 죽어 형 W 늦었어 죽을까요 그냥? 어 먹고 죽자 오케이! y Mangoso. Mangoso is what I'm doing. Okay, okay. Okay, o k 탑이야 <laughs> 아, 오케이, o k 아그 o 싸 a y okay. Okay, o k a 그 o k a 이 okay. o 이 a 아쉬운 게 이게 k a y o 아쉬운 o 봐 a 봐봐 k a y Okay, o k a 아니 k a y o 아니, 아 Okay, okay. Okay, 아니, a y Okay, okay. Okay, o k 해머폼을 들고 일직선으로 달려가는 게 아니라 가운데 가면서 무물을좀 쳐주라고요. 나 지금 찍을 거다. 찍을 거다 하는그 심리전. 야 씨, 막아. 아. 니왜 <laughs> 아. 아니, 왜, 왜, 아니, 왜, 아니 그러니까 관문 쓰고 빠집니아 어! 좋잖아. 18, 지금 빠졌잖아 무브리츠 아봐 거기 있잖아. 다시 헬스장 가 이렇게 하는 거야? 밀치고 둘까, 진짜로. 오, 어, 그만, 그만, 그만! 아, 그만! 아, 그만! 아, 씨발! 아, 아 아, 그러니까, 아, 아, 방금 근데 말했겠지, 아, 네. 당신이 근수탕에 갔었으면 해보품쭉 찍었으면 잡았어 그만, 에이. 따라가야지. <laughs> 굴잔 돌자. 아, 가야지. 던져. 볼링, 볼링, 볼링. 아, 네. 근데 진짜 말이야. 내가 탑이잖아. <laughs> 무조건 조무시 숨어 있어. 진짜. 아예. 아 오른쪽. 무 아, 왜? 아, 벼기가. 아, 아, 존나 기괴하다. 네, 그러면 내가 연기해볼게. 여기 여기죠 어, 아, 와, 이거 안 갔잖아. 갈 수가 없거든 자 관문을 아, 먼저 씨. 깔은 다음에 네. 관문을 깔고 계으로좀 해봐 아니면 해머폭 큐를 박아 해머폭큐 바로 박아 아씨아아아아아아아왜게 느렸냐 아 ㅈ같다 그냥 아, 이세기 정돈이 빨렸네 이 무슨 도움을 수준이네 이거 정말 어떻게 해물리도받는척 하면서 박지마봐요 씩발 얼건이네 씨발 번씩 한 번씩 가이이한가씩한 거기까지 씩한 번씩 한 번씩 한번고한 번씩 한 번씩 오, 돌았다 얼건이라서 그냥 빼야 돼 무빙은 안 돼. 지금 이정 느린 하나, 다 하나둘셋 아우 쇠새끼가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야 한번 야야야야 갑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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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문을 쏘는 때 아, 쓰지 말고 니 똥꼬에다 빠른 로로 가라니까 씨발 아이 리듬 게임 하나빨아 근데 머 속에 항상 무조건 랑 써야 된다는 게있었 항상 원거리 쪽에 부찬님 감자튀김 봉선 배우러 오신건가요? 여기까지 리신 제압골이에요 월식 있어요 월식 있어요 월식 있어요 월식 있어 그렇지 아. 너의 너의 너이런건시도해야되는거 어쩔 수 없어 어쟤눈 봐봐 천원이야 해야돼 이런거는 네. 나이스 트라이인거예요 이런건 대신 손가락을 <목소리> 들었을뿐는거지 <뿐인> <목소리> 네. 오떻게으로큐 못돕니까 지금 검은사나이해머오시원다 아, 아, 네. 이러면은 카이 나가겠죠? 오, 아 X된거 같아 안무요 다시 해머폼 해머폼 큐 옵니다 아 진짜 네. 기다려요 올거 같죠 뭔가 저는 어, 항상 이런거 많이해요 저 다실여 스킬 QW 쓰나가요 QW. 그렇지. 아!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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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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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오, 자, 오, 자, 오, 자, 어, 뭐가 지 해야 되지, 아, 아씨. 아, 이제 아, 아, 뭔가 좀 들으니까 알것 같긴 한데, 아 진짜로, <laughs> 선생님. 왜요? 혹시? 응. 교보제 한 번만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아 근데 그래도 이 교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어, 좀 교육 u I 느낌으로 한번 해 주시면 제가 그 o 딱 보면서 더알수 있을 것 같아 g r 고아 매장턴이군요. 이 예, 매장 d n 아니라 진짜로. to 서 한번 해보고. 매장 d n 죠아니 r e e to you. I couldn't agree to 그럼 저 오늘 네판 라인전 이기 라인전 네판 이기면 집에 딱 퇴근하시는 걸로. m not t 장시키 a 매장턴이다. t t h 하루 a n I'm not 다 h e pan. I'm not the pan. I'm not the pan. I'm not

철난 아, 주도권 잡고 서로포로풀면 서로 내가 이득이니까. 음. 우와! 우와! 선생님. 응수가 없는 걸 응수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으니까. 아, 꿀타이 이 어, 절대 안 돈다. 절대 안는거 알고 있으니까. 우와! 한테네좀화내요그 <놀바빵>

방금 을때는 패셔부터 예. 여러분은 지금 상위 0.1% 탑라이너를 보고 계십니다 항상 3타 심리전 뭐아놓고 와아아아 킹간다 신 나오니까 나이 좀 나빠가잖아요 그래서 잭스 대 피오라 할 때는 무조건 반격을 끝나는 타이밍에 무빙을 섞어줘야 돼요 와. 이게 가로등으로 덮해는 거지 옆에 싱어는지푸라기로와 시간 진짜 낫는다 방금 와 존나 멋있는데 역시 이다. Enfin> 와 죽는다. 아, 근데 탐라이저 개재비 다 이렇게 해 보면 되죠. 어, 탐라이저 개재비 다 근데, <웃음> 근데 <웃음> 지금 절대 피오라가 못해 보진 않잖아. Mm -hmm. 피오라 잘 하잖아. 음. 좋잖아. 니면 그거 가르쳐 줘. 탐나 시오는 잘 알지. 우와! 와 그러나 이건 탑은 근데 이제 보니까 넣은다. 못하는 애가 잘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는 라인인데 미드는 솔직히 개날먹대요 미드는 이게 라인도 짧고 그냥 라인 클리어하고 뭐 옆에 싸우는 거 살짝 붙어갖고 날먹 느낌 되는데 야이거는 아예 안되겠네 아 근데 이게 내가 말하면서까지 할 여유가 좀 없다 롤 오랜만에 니까 가오는 X되긴 하네요 일단 확실히 아 근데 확실히 가오가 아 예예예 아, 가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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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면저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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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주고 아네 예, 예. 지금부터는 이제 사이드 운영만 들어가는 거야 와 아, 쉬운 거. 어, 퓨피하는 게 지렸네. 미쳐 날고 있습니다. 이니었습걸 가라쿨 돌리는 거예요. 이러면 이 뭐로 이 삶은 엄청난 축복이지. 난 아직 못 찾았지만. 고니 이게 근데 원래. 와아 이게 원래. 이게 잭스가 이돌릴 때 가까이 잭스한테 이 붙어 가지고 이제 이 피하려고 하 애들 있거든요. 그거 안 하길래 깜짝 놀랐지 이거 잭스 이돌리면 약속 큐도 안들어와요데미지안 들어오죠. 펑타 판정인데. 야속 큐가 폭타 판정이에요? <laughs> 요네큐는 아니죠들아 개새끼야, 야소크랑요네쿠랑 뭐가 다르냐 그런거죠? 여러분, 이게, 더퍼파 유저의 현실입니다. 와, 전자녀 잠깐, 조용해졌다고 바로, 바보 연기하는 이상호 로미쳤다 네, o b j 파괴했습니다. 그냥 박지고 마르나 박자 노망주려나. 아, 대 좀, 좀. 아니, 오랜만에 하네요. 해도 잘하는데. 네. 그래도 이 판에서 좀 좋았던 거는 라인전인데. 네. 아, 라인전에서 그탑 타워 케이가. 음. 아, 잭스 하려면 이것만딱 하면 돼요그 반격 돌리는 그 심리전. 완벽 파악했습니다, 생해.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자 이제 배설 한번 해봐, 배설. 예? 음, 싸봐, 싸봐. 야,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그리고 게임 할 때가 자세가 너무 안 좋아요. 음파 날라운데 갑자기 이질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면은 게임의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laughs> <할 거예요. 웃음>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어. 저 특히 대포 어떻게 먹을 거야? 대포를 먹한번 어떻게 할 거야? 자리요 개새끼야. 돌아오면 때려. 대굴박 대굴박 여기 있어 맞아 아 큐는 왜 그거를 쓰냐 마나 그럼 데 아니 아니 어차피 돌아갈 텐데 그러면은 어? 쉽새 점멸판타 W 과치가 아니 근데 이걸 내가 말안 해도 이걸 알아야 돼아네 방금 내가 딱 말하자마자 근데 수생능력은 좋았어 아네 근데 그킬 큐는 내가 올줄 알아야 된다고 내가 맨날 씨간이옆에 붙어가지고 점멸 W 블찔 수는 없잖아 아, 저런 이거 지금 한류도 아니야 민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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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다가 기습적으로 때리려. 기습. 그, 그런 식으로 또이로 <목소리> 와. W Q. 잡았잖아. 돌았. 어우 왔다. 한번 진짜 같이 빠지면. 그... 저거 빠지면 무조건 저거 저거 빠지면. 개 바, 반짝 쫄아 있잖아. 야자리이 10대 새끼 무조건 먹으려고 한다. <목소리> 아. 아이 먹겠지. 이로 먹겠지. 이로 자리요. 이로 먹겠지. 안 끄지나? 안 끄지나? 이러면 이제 만화 소솔 채우면서 다음에 이걸 다이브 가게 아이 그씨 <laughs> 죄송합니다 아왜 쓰냐고 그거를 내가 그러 하고 그냥 그런 거지 블만 날리고 아니 반격을 왜 돌려 조 아, 뭐... 빠지는데 블만패널더블만 하라고 <laughs> 이거는 내가 너 허락 안 했다 근데 네가 먹으려고 하면 네 피는 3분의 깎이는 거야 자 허락 안 했는데 어떻게 할 거야? 미친 새끼 아니지 그게 아니 궁 W. 아궁 W 했으면 다음 턴에 다이브 가겠어 미친 놈이. 심리전. 이렇게. 일을 돌릴 거겠네. 아니 심리전을 제가 왜하는데 아니 씨발. 아니 반격을 왜 이렇게. 잠깐만요. 저 심리전을 어. 한번 뺄까요. 그 새끼 플래시. 어.

박지 마요, 마요, 지금. 아니, 예. 아니 아, 박지 마. 아, 아니 지 말라 해서 나는! 데왜 아니 바로 박으면 아, 안 되니까 미녀이 아, 들어가고 아, 나서. 아니 근데 왜 더블 키인데 씨발. 아니 코, 아, 아, 나, 어깨 펴, 씨발. 아 아니, 나, 아니, 나, <웃음> 아니, <웃음> 아니 그래. 나도 미치겠다, 씨발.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연기. 나는 널 죽일 생각이 없어. 우리 파밍하자. 씨발아네 파밍할 거 같냐? 아니면 다모가는건 일단 아, 여기까지. 아, 어, 다다다저 나이브로. 빨리 빌러. 라인 빨리 빨리 빌러. 쓰지 마. 더블 맞어. 라인 밀때더블 났었네. 다와 아, 아, 씨발 미쳤냐대가 찍어. 대가 찍어. 대가 찍어. 대가를 찍어. 이 새끼가 장난가냐니 계속 밥으로 오는 거야, 지금. 근데 그게, 존나 디테일. 빨리 밀어. 빨리 먹어. 아니 뭐안 깨져. 안 깨져요. 존나 디테일. 타워, 이거 체기 끝났다 가밀가밀가밀가 밀어 아 씨발 아 씨발 어, 아, 뭐. 아, 새끼야 <laughs> 아 갔어야 되잖아요 아좋됐네아 이거 막튀겼 진짜 아, 막튀겼어아 예. 진짜 막튀겼어아 인정합니다 아, 아, 아 인정할게 인정할게 아몸말릴만했어아아 못말릴만 했어 아, 아, 몸말릴만 했을게 라이즈 이긴거 맞죠 이번판은? 아 이거 개패지 그냥 개패죠 그냥 오1코가 뛰고나서는 신발을 밀어 야이 개새끼야 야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거기서 야 거기서 아씨아이새끼아 진짜 아, 아, 이 새X 하하하하 아 진짜 이 새X 개조카 생보다 대단한 새끼 이거? 하아 진짜 개조카인데 진짜 하하아 내가 손이 존나 느린가? 어 어떻게 생각보다 대단한 새끼네 이거 오케이 전수찬 선생님 집 가는 것까지 집까지 25% 달성. 아, 한 판당 25%니까, 세판 남았습니다. 오. 어, 좋네요! 이게 라인전이구나!